아, 조금 쉬셨나요? 우리 이제 공중 보건학의 발전사 들어가겠습니다. 그도 워낙 좀 자주 나와서 자 일단 역사 맨 처음이 뭐죠? 고대기. 그다음이 중세. 그다음이 근세 같은 세 자로 끝납니다. 그다음이 근대. 그다음이 현대. 자, 연도도 외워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 고대기 하면 몇 년까지? AD1년부터 500년까지입니다. 자 중세는 1500년까지예요. 근 1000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중세기가 되게 좀 중요하겠구나 느끼실 거고요. 근세하면 은 1850년까지. 죠그 그렇죠? 다음에 근대가 1900년까지. 자, 50년밖에 안 됩니다. 1850에서 1900년이니까 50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두 개를 합해서 근세라고 하자, 아니면 두 개를 합해서 근대라고 하자라고도 얘기하는데, 저는 구분을 할까 해서 이두 개를 구분했습니다. 그 다음에 1900년 이후를 현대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각기의 어떤 특징도 있어요. 그 특징도 머릿속에 좀 기억해 주시고, 일명 제가 별명이라고 할 거예요. 그 별명을 좀 기억을 해 주시면 되는데, 일단, 고대계에서는 뭘까요? 별명이. 별명. 음 개인위생. 개인위생. 그니까, 러개인위생에 포커스를 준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아프면, 그건 어, 네 책임이야. 국가가 한, 뭐, 간여할 바가 아니야. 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개인위생의 중점 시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중세기로 가면, 암흑기가 나옵니다. 암흑기. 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고대계에서는, 어, 끝에가 뭘로 끝났죠? 나라 예의를 좀 해주실래요? 끝에가? 로마, 어 메소포타미아, 그니까, 그니까, 그래, 나라 다 얘기하자. 그냥 하는 김에 뭐죠? 무슨 나라? 메소포타미아. 메소포타미아. 또? 이집트. 또? 그리스. 그 다음에 로마. 여섯 습습니다 여기 있었었고, 자, 그러면 메소포타미아 하면은 뭐생각나 하세요? 응? 뭐, 눈에는 눈, 위에는 이. 한무라비 법전. 한무라비 법전. 또 하나가 레위기 이것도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두 개의 단어를 좀 기억해 주시면 되고, 이집트 하면은 파필루스. 파필루스. 또 하나가 이모텍이라는 사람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스 하면은 히포크라테스. 히포크라테스. 기억해 주셔야 되고, 히포크라테스 하면 사용하는 게장기설 일단 여기까지만 기억하시고, 또더 기억한다면, 또뭐 할까요? 에피데믹 1, 에피데믹 2라는 책도 썼다. 그 다음에 우리 몸은 몇 개의 액체로 되어 있다? 네 개의 액체로 되어 있다. 그래서 사체액설, 차액체설에 대해서 얘기한 거죠. 그래서 히포크라테스는여기 외울 게좀 많다. 하시면 되고요. 히포크라테스의 장기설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로마 사람 누구세요? 갈렌, 갈렌. 갈렌. 또는 갈렌뉴스라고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갈렌은 장기설의 완성자, 장기설을 완성시킨 사람. 더불어서 무슨 말을 했는데? 또 무슨? 아, 하이진, 위생학이라는 용어를 최초로 사용한 사람. 이 정도만 좀 기억하시면 될것 같아요. <laughs> 이따가 줄치겠습니다. 그중세인는 이제 암흑기로 들어갈 거고요. 자, 암흑기 하면은 제가 그랬죠. 로마 그리스가, 그리스 로마가 워낙 화려했다. 결국 화려해서 사람이, 그러니까 화려해서 국가가 망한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본받아서 아, 절대로 화려하면 안 돼. 그리고 내 몸에 모두, 무조건 치장하면 안 돼. 라는 걸 배운 사람들이 중세기. 그래서 몸을 치장하는 것 뿐이 아니라 아예 씻지를 않는 거죠. 씻으면 음욕이 생길까봐. 그래서 아예 씻지도 않아. 목욕도 안 하고 세수도 안 하고 머리도 안 감고 그러다 보니까 온갖 병이 온갖 세균이 나도 나돌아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이걸 우리 암흑기라고 하는 거고.